치우는 짐승의 몸에 사람의 말을 하였는데 구리머리에 쇠이마를 가졌다. 병기와 칼, 창, 큰 활을 제작하였으니 위엄이 천하에 떨쳤다. 사마천 사기. 한고조 유방이 풍패에서 군사를 일으킬 때 치우천황에게 제사를 지냈다. 가롱 포박자. 치우가 군사를 일으켜 황제를 공격했다. 곽박 산해경. 중국 역사서들에 따르면 치우는 당시 중화민족의 지배자였던 황제와 수차례 전쟁을 벌였던 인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치우는 단군조선 이전에 존재한 배달국의 14대 천황입니다. 고대 중국과 한국의 전설적인 인물로 주로 전쟁의 신으로 묘사됩니다. 치우천황은 여러 전투에서 승리한 무적의 군신으로 유명하며 특히 당시 중화민족의 지배자였던 황제 헌원와 벌인 탁록에서 전쟁은 두 민족의 향방을 가름짓게 하였습니다. 사기에 따르면 구리머리에 쇠이마를 가졌으며 병기와 칼, 창, 큰 활을 만들었다고 기록된 바 치우천황은 일찍이 갈석산의 광산을 통해 뛰어난 병장기들을 제작하여 전쟁에서 늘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짐승의 몸에 사람의 말을 할 줄 알았다는 것은 일종의 은유로서 그가 짐승처럼 용맹하고 체구가 장대했음을 나타낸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이뿐 아니라 사서에는 치우천황이 폭풍우와 안개를 이용할 줄 알았다고 되어 있는데 천문과 지리에도 밝아 이를 전쟁에 이용한 전략가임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탁록대전에서 치우천황과 황제, 헌원 중에 누가 승리를 거두었는가는 명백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중국 사서들은 황제가 신수인 등용의 힘을 빌려 이겼다고 하고 우리나라의 고대 사서는 치우천황이 승리를 거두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만약 치우천황이 패배한 채 그렇게 역사 속에서 사라졌다면 몇천 년이 지난 후대의 한나라 초대왕조였던 유방이 출정을 나서기 전 그의 사당에 제사를 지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또한 현재에도 치우는 전쟁의 신으로 중국에서 숭배되며 이뿐 아니라 고려와 조선시대에는 군영을 대표하는 대장기로 치우의 형태를 묘사한 깃발이 사용되고 있었다니 저는 탁록의 전쟁에서 치우천황이 승리를 거두어 배달족의 위엄을 중원에 떨쳤다고 믿습니다.